최근 트로트 가수 박지현과 박서진, 그리고 김희재가 함께하는 자선 콘서트 5959가 전석 매진에 이어 추가 좌석까지 오픈되며 팬들의 기대가 고조되고 있다. 이 콘서트는 청년들의 자립을 돕기 위한 자선 행사로 공연 당일 KBS 아레나 강서구에서 열릴 예정이다. 10월 17일 5959 측은 11월 16일 열리는 두 차례의 공연 13시, 18시 이미 지난달에 전석 매진된 상황에서 추가 좌석을 오픈한다고 밝혔다. 추가 좌석은 10월 18일 오후 2시에 예약 링크를 통해 판매되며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특히 지난달 진행된 첫 번째 티켓 판매에서는 두 번째 공연이 문을 연 지 단 10분 만에 모든 좌석이 매진되었고, 이를 통해 콘서트에 대한 대중의 열렬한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5959 콘서트에서 박지현의 출연 소식에 팬들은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다. 박지현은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으로 트로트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가수다. 특히 이번 자선 콘서트에서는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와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펼칠 새로운 퍼포먼스를 기대하며 이번 공연을 놓칠 수 없다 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박지현의 목소리로 이 어려운 시기에 위로받고 싶다 는 댓글들이 쏟아지며 공연을 향한 뜨거운 관심을 증명했다. 이번 자선 콘서트 5959는 2024년 청년들의 자립을 돕기 위한 자선 행사로 이를 통해 모인 수익은 청년들의 꿈과 미래를 응원하는 데 쓰일 예정이다. 박지현뿐만 아니라 박서진, 김희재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함께해 자선의 의미를 더할 것으로 기대된다. 관계자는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청년들의 자립을 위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 더욱 의미가 크다 며 추가 좌석 오픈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란다 고 전했다. 공연을 기다리고 있는 팬들 사이에서는 추가 좌석 티켓 경쟁이 다시 한번 치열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미 첫 번째 티켓 판매에서 팬들은 순식간에 모든 좌석을 차지했고, 이번 추가 좌석 오픈 소식에 팬들의 열기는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박지현의 무대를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 없다 며 수많은 팬들이 예약 링크 오픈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트로트 가수들의 자선 콘서트가 어떻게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일지, 그리고 박지현이 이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전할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박지현, 박서진, 김희재가 함께하는 5959 자선 콘서트는 11월 16일 KBS 아레나에서 오후 1시와 6시에 열릴 예정이다.